이 뭔 개소리야!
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터질 때 이렇게 화염과 같이 터집니다. 안녕하세요, 제리예요. 오늘은 제가 신기한 모드를 가져왔는데요. 그 모드 이름은 바로 Time Bomb Add-on Resource. 말 그대로 시간 타이머가 있는 폭탄 애드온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이 타이머가 있는 폭탄은 바로 원래는 이렇게 타이머가 꺼져 있고 이렇게 방향도 돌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redstone을 넣게 되면 1분 10초 타이머가 뜨고 이 타이머가 다 다르게 되면 바로 폭발합니다. 예, 지금 60초가 남았다고 하네요.
잠시 후.
자, 이제 10초 남았어요. 이제 곧 터집니다. 예. 과연 터질 때 어떻게 터지는지 기대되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터질 때 이렇게 화염과 같이 터집니다. 아까 돼지 죽은 거 보시죠? 안돼 내 돼지. 자, 그럼 일반 TNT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하면은 네, 일반 TNT 면적은 이렇지만 TNT 모드를 사용하면은 이 면적으로 바로 TNT를 터뜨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TNT는 선을 끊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작동하고 하면은 초록색 선이 끊어지고 파란색 선이 끊어지고 노란색 선이 끊어지고 마지막 빨간색 선이 끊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폭탄 해체가 된 TNT들은 리무브 타임 밤을 통해 없앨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연속으로 4개를 터뜨리, 만약에 연속으로 4개 터뜨릴 때 어떻게 일어나는지.
잠시
아, 10초 남았어요.
자, 이렇게 폭발인 예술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TNT 모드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. 리소스팩을 다운받아서 한번 재밌게 폭발놀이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니 집 가서 이걸 터뜨려버린다. 그럼 제발 뿅. 아, 평화로운 아침. 어서 빨리 외출이나 가야지. 헤헤헤, 아무도 없구만. 이제 이 집을 시켜볼까? 아침문도 안 열어갖고 이 폭탄을 쓰고 이렇게 돌려서 나가기만 하면은 앞으로 70초 뒤에 터질 것이다. 하하하하.
잠시 후.
하하하, 완벽해. 집이 다 터졌어.
새벽 3시 28분.
내 집이. 으아.